보면 볼수록 귀티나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특별한 비법이나 특징이 있을까? 어떤 사람은 볼수록 귀티나 보이고 어떤 사람은 첫인상은 좋았지만 겉만 번지르르한 경우가 있다. 얼굴이나 몸매 등 외적인 모습 자체가 귀티나게 생길 수도 있지만 그냥 보기에는 평범한 것 같았는데 왜인지 모르게 만날수록 귀티나 보이는 사람들이 있다. 지금까지 밝혀진 6가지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다. 첫째, 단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자기 자신을 가꿀 줄 안다. 이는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을 가꾸는 것 또한 의미한다. 그들은 항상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한다. 자신을 가꾸는 데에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옷을 잘 입고 머리를 잘 꾸미고 피부를 관리하는 것 등을 말한다. 외모를 가꾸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는 것이다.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으면 자신감이 생기고 외모가 더욱 빛나 보인다. 외모를 가꾸는 것 외에도 내면을 가꾸는 것도 중요하다. 내면을 가꾸는 것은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여행을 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다. 이처럼 내면을 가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자신감이 생긴다. 또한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는 것도 내면을 가꾸는 데 도움이 된다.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다. 이렇듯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 또한 가꿀 수 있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일 것이다. 둘째, 상대방을 귀하게 여기고 존중한다. 이들은 언제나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그들의 의견을 경청한다. 또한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한다. 이러한 태도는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와 호감을 줄 뿐만 아니라 그들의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어준다. 타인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타날 수 있다. 예를 들어 타인의 말을 경청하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는 타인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의 하나의 예시이다. 또한 타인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태도도 타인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의 또 다른 예시이다. 이러한 태도는 타인에게 신뢰와 호감을 줄 뿐만 아니라 그들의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어준다.
타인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중요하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타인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를 갖는다면 동료들과의 관계가 원활해지고 업무 성과가 향상될 수 있다. 또한 가정에서 타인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를 갖는다면 가족 간의 관계가 돈독해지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다. 이처럼 상대방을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태도를 갖는다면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 더 나은 관계를 맺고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셋째, 긍정적인 기운이 그 사람의 품위를 높인다. 그들은 항상 웃고 즐겁고 주변 사람들을 긍정적인 기운으로 이끈다. 긍정적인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고 그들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끈다. 긍정적인 사람이 귀티가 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 첫째, 긍정적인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든다. 그들의 긍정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준다. 둘째, 긍정적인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 그들의 긍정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도전하고 목표를 향해 노력할 수 있는 힘이 된다. 셋째, 긍정적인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한다. 긍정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준다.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것은 어렵지 않다. 우리도 조금만 노력하면 누구나 긍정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 긍정적인 사람이 되면 우리의 삶은 더 나은 방향으로 바뀔 것이다. 넷째, 유머 감각이 뛰어나다. 유머 감각은 사람의 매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특성 중 하나이다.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준다. 또한 유머 감각은 사람의 지능과 창의력을 보여주는 지표로 여겨지기도 한다. 유머 감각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타날 수 있다. 예를 들어 재치 있는 말을 하거나 재미있는 행동을 하는 것은 모두 유머 감각의 한 예이다. 또한 유머 감각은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되는 것이 중요하다. 무슨 일이 있어도 유머를 잃지 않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 그들은 항상 재미있고 주변 사람들을 웃게 만든다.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고 그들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끈다. 다섯째, 자신감 있고 당당하다. 자신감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과 매력을 믿기 때문에 당당하고 여유로운 태도를 보인다. 그들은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자신을 잘 표현할 수 있다. 자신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하고 냉정하게 대처할 수 있다. 그들은 두려움이나 걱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갈 수 있다. 또한 자신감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며 함께 일하고 싶은 동료로 여겨진다. 자신감을 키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잘 알고 자신의 능력을 믿는 것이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교류하고 새로운 경험을 쌓는 것도 자신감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 자신감 있는 사람들은 인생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 그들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자신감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한다면 인생에서 더 많은 행복과 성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여섯째, 겸손하기 때문에 더 귀티 나는 것이다. 겸손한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이나 재산을 자랑하지 않고 항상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한다. 그들은 또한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고 있다. 겸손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준다. 그들은 자신의 의견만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한다. 또한 겸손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을 즐긴다. 따라서 겸손한 사람은 인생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기 쉬우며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여 일을 할 수 있다. 겸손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신뢰를 얻기 쉽기 때문이다. 또한 겸손한 사람은 인생에서 행복할 가능성이 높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결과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된다. 일반적으로 귀티가 나는 사람들은 자신을 가꾸는 데 관심이 많다. 그들은 자신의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에도 관심을 기울인다.
그들은 항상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한다. 그들은 또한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지키기 위해 노력한다. 그들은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있으며 그것을 위해 열중한다. 그들은 또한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며 그들의 의견을 귀담아 듣는다. 그들은 항상 배우고 성장하려고 노력하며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들은 또한 자신감이 넘치며 자신의 능력을 믿는다. 그들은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며 어려운 상황도 잘 극복한다. 그들은 또한 유머 감각이 있으며 주변 사람들을 즐겁게 해준다. 그들은 품격이 있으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긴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귀티가 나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이다.